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을까요? 이거 반복론적이긴 하지만 그것은 마음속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남편으로 여기고 나는 그의 신부가 되는 부부관계와 같은 깊고 밀접한 관계로 예수님을 여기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관계로 여기는 것조차 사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조명이 필요하긴 하지만 그러나 그러한 부분은 하나님께 맡기면서 이와 같이 여기며 매 순간 삶을 살아나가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NLT 성경의 번역을 소개한 것입니다. 번역을 굉장히 잘 해놓았거든요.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은 한 몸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시고 성도인 나는 교회로서 예수님의 몸된 지체인 것을 자꾸 기억해내면서 우리가 삶을 매 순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육체에서 몸은 머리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뇌에서 결정하는 것에 따라 우리 몸의 신경과 근육과 뼈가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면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은 뇌의 명령과 같아서 그의 계명을 따르는데 내 인생의 모든 에너지를 쏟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개념은 사실 어떻게 보면 간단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를 나의 남편이요 나의 머리 되시는 구주이심을 입으로 고백하고 나의 남편이자 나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심으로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은 단순한 어떤 말뿐인 고백이 아니라 나의 전 인격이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를 수 있게 되도록 삶의 모든 판단 기준과 행동 양식을 그에 맞춰서 결정하는 것이죠. 요한복음 14장 21절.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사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4장 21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법을 명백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 참 쉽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에만 만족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증거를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자이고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인간이 하나님께 범죄하기 전 이상적인 부부 관계와 같이 내밀한 관계임을 확인시켜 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을 따름으로써 하나님과 동행하면 그 인생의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과 삶의 여정을 함께 걸어나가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과의 동행은 부부관계와 같이 하나님과 성도가 매우 밀접하고 친밀한 관계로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게 됩니다. 이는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인들은 영원한 죽음이 아닌 영원한 생명을 얻는 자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는 증거를 받는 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의 결과이자 상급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오해하지 말아야 할 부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천국 백성이 되니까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라는 커다란 착각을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내 마음대로 사는 존재가 아니고 하나님의 마음대로 살아들여야 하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정말 깊이 깨닫게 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나서 오히려 내 마음대로 살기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에 따라 사는 것에 삶의 초점을 맞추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실 기독교의 핵심 진리입니다. 그런데 앞에서 하나님과 어떻게 동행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질문에 대하여 저는 이제 그 설교로 충분히 설명했으니까 그 내용은 이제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그 답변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잠깐 언급했던 하나님의 주권에 기반한 구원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인 것을 성경에 근거하여 조금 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모든 인류는 예외 없이 원죄로 인해 이렇게 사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사망할 수밖에 없는 인류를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시키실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그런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특정 인간과 동행하신다는 개념은 인간이 의지적으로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개념으로 이렇게 그 겉모양이 보일 수 있지만 사실상 하나님과 인간이 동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적 결정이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되새겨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인간이 동행하는 개념이 성경의 문자적 표현에서는 인간의 결정처럼 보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왜 인간이 아닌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인지에 대한 성경적 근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동행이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성경적 근거는 오늘 읽은 본문 말씀과 창세기 6장에 나온 일부 구절들을 연결지어 봤을 때 곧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동행이 하나님의 주권인 이유는 하나님과의 동행이 하나님의 은혜를 주심으로 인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표현은 놀랍게도 창세기에서부터 등장합니다. 다시 말해 창세기를 꼼꼼히 읽어보면 창세기 시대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것이었다라고 창세기 5장에서는 구체적으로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창세기 6장 8절과 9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왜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입어야 하는지 깨닫게 하는 근거가 등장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조건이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이 본문에서 분명 하나님은 땅 위에 사람을 지으신 것을 한탄하시고 마음에 근심하시다가 결국 모든 인류를 쓸어버리겠다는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뜬금없이 창세기 6장 8절에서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노아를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주권적 결정 아래 일방적으로 노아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다음 구절에 흥미로운 표현이 등장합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이 예상하시는 바대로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입니다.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하기 전에 바로 앞 구절에서 분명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라고 언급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은혜를 먼저 베푸셔야 하나님과 인간이 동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인간이 결정하지 못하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은혜를 주시니까 노아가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로 성경에 기록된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하여 어떤 신학적인 논쟁이 있을 수 있으나 성경은 분명히 이렇게 말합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사도 바울은 분명히 의인이 없다고 하면서도 하나도 없다라고 강조해버렸습니다. 로마서 3장 10절에 따르면 어떻게 보면 노아도 의인은 아닌 것이죠. 노아도 그냥 죄인일 뿐입니다. 노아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창세기 6장 9절에서 노아는 의인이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창세기 6장 9절과 이 로마서 3장 10절이 두 구절이 상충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네, 둘 다 맞습니다. 노아는 의인으로 여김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당대의 완전한 자라는 표현은 노아가 절대적으로 죄인의 신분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당대의 다른 사람에 비하여 상대적 관점에서 의인이고 완전한 자라고 해석해야 하는 것입니다. 완전한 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결국 하나님의 은혜가 이 하나님의 주권으로 먼저 주어져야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라고 창세기 6장에서 언급되었다면 에녹도 노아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려면 어떤 전제 조건이 충족되어야 하나요? 네. 창세기 5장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는 표현 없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표현만 나와 있지만 창세기 6장에서 언급된 내용과 연결지어서 읽어보면 에녹도 죄인인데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다라고 성경을 이해해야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5장의 표현에서는 마치 에녹이 결정해서 하나님과 동행한 것처럼 읽힐 수 있으나 그렇게 읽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노아와 에녹이 당대의 다른 사람들보다 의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한 삶을 살았다라고 해석하는 것은 자칫 자기의 또는 인간 공로에 의하여 구원될 수 있다라는 이단적 성경 해석으로 발전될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노아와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적 결정으로 선택받았기 때문입니다. 아멘. 노아와 에녹이 당대 사람들과 달리 의인으로 여김을 받은 것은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노아와 에녹이 당대 사람들보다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삶을 살았다라고 성경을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믿음을 지키고 순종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면한 것입니다. 즉, 하나님 홀로 구원의 능력과 원인이 되어서 그의 전지전능하신 능력과 사랑의 결과로 아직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태어나지도 않은 창세기 시대에 에녹과 노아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창세기에서 나온 하나님이란 단어가 복수형 명사인 것은 제가 이전 주일 설교들에서 언급했죠. 네, 그때 언급했지만 삼위일체론에 따라 창세기 하나님이 삼위 하나님을 의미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야기는 비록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기 전이었을지라도 에녹과 노아는 장차 태어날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여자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의인으로 여김받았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믿음은 오직 하나님이 은혜를 먼저 주셔야 가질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또한 그리스도인이 된 것 자체가 우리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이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주셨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만 봐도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한가요? 하나님은 구원할 자를 선택하시고 구원받지 못할 자를 버리시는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절대 주권자 창조주이신 것입니다.